Well, as the price of Bitcoin crosses all-time highs, cryptocurrency meme coin Shiba Inu has also been making big news. Shiba Inu has officially partnered with K nine Finance, which brings significant tech innovation to the coin.
시바이누가 미국 방송을 탔습니다. 시바이누는 장난으로 만들어진 코인이었죠. 가치가 없다, 휴지 조각이 될 거다, 이렇게 비웃던 사람들 머쓱할 정도로 시바이누는 그 잠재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시바이누의 수석 개발자인 쿠사마 시토시가 최근에 새로운 프로젝트를 공개하면서 이 시바 홀더들의 기대감을 높여주고 있는데요. 사월 말로 예상되는 비트코인 반감기가 다가오기 전에 신규 상장을 발표하면서 다시 한번 폭발적인 상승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번 호재로 시바이누가 언제 얼마만큼 상승할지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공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기사를 보시면 최근 시바이누의 대형 호재가 하나 나와 있는데요. 시바이누 팀이 최근에 이 시바이누를 호주의 에이티엠기인 로컬 코인과 성공적으로 통합했습니다. 그 결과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자의 접근성이 매우 크게 높아졌죠. 시바이누와 호주 에이티엠의 통합은 암호화폐 시장이 확대되면서 더 많은 채택의 문이 열리고요. 더 많은 주류 용도의 암호화폐가 도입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번 통합으로 이제 호주 전국의 사용자들이 모든 에이티엠 위치에서 비트코인이라던가 테더의 유에스디티 외에도 이 시바이누를 구매할 수가 있게 됐어요. 호주 전국의 로컬 코인이 백오십 개 이상의 에이티엠을 자랑한다는 사실을 고려할 때 이번 통합은 매우 중요한 걸음이 될 겁니다. 이 X에 게시된 발표에 따르면요. 이런 서비스가 이제 로컬 코인이 현재 운영하는 백육십 개 이상의 위치에서 사용자들한테 제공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만큼 우리 앞으로 한 걸음 더 다가왔다라는 얘기겠죠. 시바이누에게 이번 반감기가 기대되는 이유 중 하나로 손꼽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투자자들이 이 시바이누와 제이의 시바이누가 될 수 있는 코인을 찾고 있는데요. 더욱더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 또 다른 이유는요. 바로 호주에서 오래된 디지털 자산거래 플랫폼 중 하나인 거래소에 이 시바이누가 상장이 됐습니다. 이 거래소는요. 비트코인은 물론이고 비트코인 캐시라던가 도지코인 같은 다양한 암호화폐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이 시바이누가 실제로 뭐 리플이라던가 카르다노, 그러니까 에이다죠. 에이다와 같은 기존 암호화폐보다 호주에서 더 인기가 있는 걸로 나타났다고 해요. 이렇게 역사적인 행보가 이어지면서 챗 지피티는 이천이십사 년도 이 분기에 시바이누가 엄청난 이익을 안겨줄 거라는 예측을 하고 있고요. 챗 지피티 분석에 따르면 시바이누는 다음 분기에 폭발할 예정이라고 말을 하면서요. 시바이누의 가격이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의 추가 상승이 나올 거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도 이백 퍼센트 상승을 예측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앞으로가 정말 더 기대가 된다는 거고, 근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백 퍼센트 그리고 사백 퍼센트 상승, 물론 큰 상승이죠. 하지만 좀 아쉬워요. 시바이누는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일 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얼마나 올랐냐? 백육십일만 배가 올랐습니다. 우리가 국밥 한 그릇 먹을 돈으로 사두기만 했으면은요, 이 돈이 백육십일억 원이 됐다라는 소리예요. 이런 수익률을 보여준 게 시바이누인데 지금 뭐 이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이건 좀 아쉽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수적으로 수익률을 잡을 수밖에 없는 게 이 시바이누가 현재 덩치가 상당히 큽니다. 지금 전체 코인 시총 십일 위에 달한단 말이죠.
시바이누 당연히 들고 가되 뭘 같이 들고 가야 돼? 이 신생 밈코인을 같이 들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저점 대비 오만 배 올랐었던 페페코인 만 원을 오억으로 만들어준 코인이죠. 이 오만 배 오른 시점이요, 상장하고 나서 세 달째였었고요. 사천 배 올랐었던 플로키코인, 이 사천 배 상승률이 언제 나왔냐? 상장하고 네 달 만에 기록을 한 거예요. 막 예전에도 뭐 십만 원 가지고 몇십억 됐다더라 이런 종목들 나왔었죠. 근데 그게 다 신생 코인이라는 겁니다. 뭐 다섯 배, 열 배 이런 수익이 아니라 우리는 몇천 배, 몇만 배 이렇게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그런 수익을 코인을 통해서 얻고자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수익이 이제 이런 신생 코인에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냥 신생 코인 아무거나 골라 잡으면 되냐? 당연히 안 되죠. 그래서 제가 시바이누랑 같이 상승하면서요, 같이 움직이는 신생 코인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아직까지 요 종목은 매집 중이고요. 최소 삼천 퍼센트 이상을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번 종목은 놓치지 말고 정말 같이 잘 들어가셔야 되는데요. 네, 요거 종목 공유 받으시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제가 화면에 띄워드린 제 번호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호로 시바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로 남겨주시면은요, 종목은 제가 문자 답장으로 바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코인 지금 굉장히 작고 가볍기 때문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구독자분들께만 드리고 있다는 점 양해 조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시바이누와 함께 움직이면서 최소 삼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이 기대되는 신생 코인 받아가시는 방법 공일공 팔공이사 구오칠일 번호로 시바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시면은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천 배, 몇만 배, 몇 억 배까지 로또 당첨되는 기분을 느껴보셔라, 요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